아, 할렐루야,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은 끝까지 우리를 보호하시고 승리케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 그 사랑을 어떤 누구도 막을 수 없죠. 오늘은 이천십사 년 십일월 마지막 날 삼십 일 거룩한 주일입니다. 또 요한계시록 맨 마지막 장 마지막 본문을 묵상합니다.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십이 절에서 이십일 절, 은혜 아래 머물며 주님을 기다립니다. 오늘 말씀에서 주목되는 것은 예수님께서 일 인칭으로 자신의 고백으로 우리들에게 말씀하시는 내용이 곳곳에 있습니다. 십이 절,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속히 오겠다라는 말씀을 십이 절에서 하셨고, 또 십육 절은 나 예수는 이라고 자신의 이름을 밝히시면서 말씀하시고, 또 후반부에 이십 절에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예수님은 아주 강하게 우리에게 용기를 주는 말씀을 해주고 계십니다. 또 한 가지 눈에 보이는 것은 십이 절 말씀에서 내가 줄 상이 내게 있어 라고 말씀하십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주실 상이 많으십니다. 우리에게 많은 것을 주고 싶어하는 분이십니다. 또 십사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자기 두루마기를 빠는 자, 즉 예수님의 보혈로 깨끗하게 하는 자, 다른 말로 하면 예수 믿는 자는 그들이 생명나무에 나아가며 문들을 통하여 성에 들어갈 권세를 받으려 함이로다. 그러니까 주 앞에 갈 권세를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로 주시겠다라는 말씀이죠. 어, 아무나 들어갈 수 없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만, 예수님의 보혈로만 들어가는 곳이 천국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어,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오늘 본문에도 권세라는 말씀을 주십니다. 그리고, 어, 오늘 말씀 본문에 다시 자신이 어떤 존재인가를 다시 밝히시는데 십삼 절과 십육 절을 보면 알파와 오메가, 처음과 마지막, 시작과 마침, 또 십육 절에 나는 다윗의 뿌리요 자손이니 곧 광명한 새벽별이라 라고 말씀하시죠. 오늘 이 본문에 해설자가 써주신 이 본문, 어, 이 글이 떠오릅니다. 뒤에 넘기시면 역사를 시작하신 주님은 이제 마무리하십니다. 이 한 문장이 눈에 싹 들어왔습니다. 오늘 본문은 이 해설자의 이 표현처럼 역사를 시작하시고 역사의 문을 닫는 분은 오직 한 분, 우리 주님이라는 사실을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오라라고 초청하십니다. 그 십칠 절, 어, 이사야 오십오 장을 떠오르게 하는 동일한 말씀을 주시는데, 성령과 신부가 말씀하시기를 오라 하시는도다. 듣는 자도 오라 할 것이요, 목마른 자도 올 것이요, 또 원하는 자는 값없이 생명수를 받으라 하시더라.
여러분, 예수 믿는 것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주 앞에 갈 수 있는, 천국 갈 수 있는 놀라운 권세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주님의 이 초청을 받은 것은 어떤 초청보다도 비교할 수 없는 최고의 초청이죠. 이 초청에 응해서 예수 믿고 그곳에 들어가는 것은 축복 중에 축복입니다. 그리고 아직 이, 초, 이 초청에 응하지 않은 사람들, 복음을 듣지 못하는 사람들에게도 어, 우리처럼 복음을 듣고 예수님 믿고 권세를 얻어 주 앞에 갈 수 있도록 우리는 계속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 복음을 전해야 할 것입니다. 마지막 오늘 본문 이십 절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것들을 증언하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라 하시거늘, 그 다음 대답이 중요합니다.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이것을 아람어 방언으로 하면은 마라나타라는 것입니다. 초대교회 성도님들은 예배 때 또 어, 행사 때마다 이 고백을 했는데 저희들도 이 믿음의 고백이 필요합니다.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아니죠. 우리가 그곳에 갈 것이죠. 주님이 이 땅에 오셔야 되니까 이 고백에 이 외침을 했는데 이 외침을 오늘도 하면서 또 다른 사람들도 이 외침을 할 수 있도록 도우면서 승리의 걸음, 이 땅 짧은 시간입니다. 주님이 기뻐하는 걸음을 걷는 저와 여러분의 삶으로 승리하며 주께 영광 올려드리기 원합니다. 할렐루야.